안녕하세요. 네, 언니가 알려줄게 김현아입니다. 네, 제 이름을 처음 소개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김현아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항상 시술 영상만 하다가 시술 영상을 저희가 계속 한없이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조금 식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직접 만나뵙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대화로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자 라고 하고서 이렇게 찍게 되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온다 리프팅인데, 지난주죠. 네, 지난주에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네, 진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강의를 하면서 제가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저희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온다에 관한 정말 제대로 된 설명을 좀 한번 해드리는 게 좋지 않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온다 시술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고, 또 다른 시술들 고주파나 초음파 같은 것들은 실제로 그에 관련된 되게 자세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근데 이제 온다 같은 경우는 어, 나온 지도 그렇게 많이 오래되지 않은 굉장히 신상기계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설명 영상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온다 같은 경우는 되게 생소해요. 생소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고주파의 대표인 써마지, 또 초음파의 대표인 울쎄라가 있죠. 그 이외에도 이 고주파 기계들 정말 많고, 또 초음파도 초음파 기계도 정말 많거든요. 고주파랑 초음파를 제외한 다른 어, 방식의 시술 중에서 우리 피부에서 탄력과 콜라겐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시술로는 조금 굉장히 레어하게 나온 애가 바로 이 온다죠. 이 온다는 이제 microwave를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microwave는 기본적으로 전자레인지에 많이 쓰여요. 전자레인지에서 쓰이는 고파장이 바로 microwave입니다. 이 microwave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물 분자의 진동을 통해서 이 온도를 올리는 역할을 해요. 고주파 시술 설명을 할 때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고 울쎄라 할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온도를 되게 중요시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고주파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십오 도 이상 올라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또 울쎄라는 육십에서 칠십 도까지 온도를 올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 온도 몇 도까지 올라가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콜라겐 재생, 콜라겐 리모델링을 우리가 촉진을 시킨다라고 했을 때 이 콜라겐 리모델링 자체도 기본적으로 사십 도 이상 온도가 올라가 준다. 진피층의 온도가 사십 도 이상 올라가 준다 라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고, 육십 도 이상, 그러니까 울쎄라처럼 육십 도 이상 올라간다 라고 했을 때는 수축이 동반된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지금 탄력이라는 포인트를 두고 봤을 때는 콜라겐 리모델링을 해서 피부가 쫀쫀해지고 콜라겐의 밀도가 높아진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될 것이고, 울쎄라처럼 리프팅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는 턱선을 쫙 수축해서 붙여서 리프팅이 된 것처럼 보인다 라는 게 포인트가 될 거예요. 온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 분자의 진동을 통해서 온도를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온도를 얼마나 올릴 것이냐에. 그러다 보니까 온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콜라겐을 타겟으로 해서 콜라겐 리모델링을 통해서 피부가 전반적으로 좋아지게 만드는, 좋아진다는 것 자체가 콜라겐이 꽉꽉 차는 거예요. 콜라겐의 밀도가 높아지게 되면 피부에 잔주름 좋아지게 되고요. 모공, 넓은 모공들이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써마지 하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피부가 맑아졌다. 피부가 반짝반짝거려요. 콜라겐이 꽉꽉 참으로써 밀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피부가 건강해지고 순환도 좋아져요. 미세 환경이라고 표현을 해요. 저처럼 이렇게 턱에 살이 좀 많이 붙어있는 분들은 온다를 하게 되면 써마지가 더 좋아요? 온다가 더 좋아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